안녕하십니까, MDpass의 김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지금쯤 가장 고민하시고 계실 만한 문제에 대한 해답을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메시지를 남깁니다. 이렇게 저희가 지금 상담을 몇 번 통화를 했었는데, 이제 지금 열심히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언제까지 공부하겠다, 내년 4월까지 공부하겠다, 이런 각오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러신 분들한테 저희가 저희 학원에서 공부하시게 되면 평균 8점 정도 오릅니다 라고 이제 저희 학원 내 자체 내에서 통계를 낸 이제 데이터를 말씀을 드리는데, 가끔씩 그 얘기를 듣고 아, 뭐 그런가 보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보면은 이제 온라인 무슨 광고업체 이런 거 보면은 자기네들이 막 13점을 올렸느니 뭐 15점을 올렸느니 라고 말을 했는데, 사실상 그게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렇게 하고 있어서 약간 우스워서 약간 이런 것도 있고, 자기가 어느 정도쯤 공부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떤 이제 업체들의 클레임을 모아가지고 평균을 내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게, 저희만 해도 저희는 이제 솔직히 딱 8점이 오르거든요. 평균 8점에서 한 10점 정도까지도 올리는데, 그 정도쯤 올린다라고 말을 하지만 뭐 다른 업체들 보면 난리도 아니에요. 뭐 15점을 만드니 뭐 어쩌고 만드니 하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AEMC에서 나온 공식 오피셜 데이터입니다. 가지고 시험을 봤었을 때 전체적으로 점수가 오르느냐라고 말씀하면 전체적으로 3점 정도 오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3점 정도 오르는 거는 이 점수의 분포에 따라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갖고 온 오피셜 데이터를 한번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 생각합니다. 여기서 보셔야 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표 하나는 이제 여기가 이제 0점의 라인인데요. 여기 요렇게 그을 수가 있습니다. 가지고 딱 보시게 되면 이제 일자로 그은 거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합니다. 일자로 한번 해볼게요. 아, 될런지는 한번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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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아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0점 정도의 라인을 이렇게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시험을 잘 보신 분들은 시험을 다시 한번 보는 게 굉장히 손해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518점을 봤던 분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시험을 다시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시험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잖아요. 저기 most recent score를 보고 있는 학교들이 많아지면서, 그러니까 518점을 받았는데 내가 다시 한번 보겠다 이렇게 했었을 땐 평균적으로 점수가 떨어지고, 딱 보시게 되면은 많이 이게 95%의 percentile이죠. 그러니까 점수가 올라가기보다는 좀 더 내려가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우리가 해당되는 500점대에 해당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시험을 봤었을 때 평균적으로 3점 정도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봤을 때 평균 3점 정도 올라가게 된다, 여기. 그래서 요런 게 그래서 이제 흔히 말하는 처음 보게 되면 평균 3점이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사실상 같이 보면은 이게 9점, 이렇게 95%에 이렇게 해당되는 분들, 이렇게 6점, 7점, 9점 이렇게까지 올라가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런 분들이 계신다 치면은 상위 5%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 수 있다. 저희 학원처럼 이렇게 8점에서 10점 정도 평균적으로 올라간다는 얘기는 retake를 한 사람들 중에서 상위 5% 안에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가지고 이제 이렇게 됐었을 때 평균적으로 점수차는 역시 3점 정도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평균 3점 정도 올라가죠. 3점 정도. 그래서 3점 정도 올라가고, 네, 조금 25%에 해당되시는 분들, 상위 25%에 해당되는 분들은 7점까지도 올라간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7점이라는 수치가 상당히 암울한 거는 뭐냐면 이제 501점을 받으셨던 분들이 7점이 올라간다고 하시면 많이 쳐줘야 508점 나오는 거잖아요. 또 508점이 나온다 한들 딱히 의대를 진학하기에는 상당히 힘들죠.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이 점수가 필요하실 때는 여기 상에 해당되는 10점 정도쯤 정도 올라갈 수 있는, 거의 데이터 끝에 있지 않습니까? 10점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500점 초반을 받으신 분들한테 필수인데, 그러니까 한 505에서 508점 정도 나오시게 되는 분들이 한 8점 정도 올라가게 되는 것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저희가 이제 평균 8점이라고 말씀드린 거는 저희 학원에 찾아오시는 분들은 그렇다고 또 500점이 안 나오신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러니까 우리는 제가 480 이하를 저희 학원에서 아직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사실이니까요. 그러니까 480 이하가 나오신 분들은 이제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논외로 치고, 그러니까 한 490점대가 나오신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저희가 이제 흔히 말하는 해 뜨는 거 보고 와서 달 지는 거 보고 들어가게 한 3개월 정도 공부하시게 되면 저희가 10점 정도 올려드릴 수 있어요 라고 하는 말들이, 그러니까 사실상 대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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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끔씩 이렇게 MCAT 시험을 너무 우습게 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이거 한 한두 달 공부하면 되지 않나, 뭐 이렇게 한 세 달 공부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다른 학생들도요 그 정도 공부 안 하고 시험 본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 500점대 초반대 점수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시려고 할 때 진짜 좀 이렇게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뭐 이거를 그냥 뭐 한두 달 공부하면 된 걸로 좀 착각을 하시고 계신 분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하실 때는 어쨌든 간에 510 정도도 넘어가야지 어디서 뭔가 될 수 있는 약간 그런 상황이 되고, 그러니까 한 이제 10점 정도를 올린다는 게 그렇게 쉽게 그냥 뭐 그냥 간단하게 올릴 수 있는 그런 점수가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좀 한번 해보시면서, 그러니까 그 저희가 한 8점에서 10점 정도 약속을 드릴 때는 정말 피나는 노력이 같이 수반된다는 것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오피셜 데이터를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가 원하신다 치면은 저기 이렇게 그냥 저희한테 이메일 따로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그 이메일로 저희가 이 오피셜 데이터 받았던 거를 이렇게 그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래서 다 댓글 달아주시고 또 열심히 또 영상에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MD패스의 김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